세계에서 음식이 가장 맛있는 나라 top ten. 일. 이탈리아는 파스타, 피자, 그리고 맛있는 와인으로 유명합니다. 이. 프랑스는 고품격 푸드와 디저트가 유명하며 프랑스 요리는 세계적인 평가를 받습니다. 삼. 일본은 신선한 재료와 정교한 조리법으로 유명하며 초밥, 라멘, 우동 등 다양한 요리가 인기 있습니다. 사. 태국은 매운맛과 감칠맛이 어우러진 요리로 유명하며 태국 요리는 향신료를 많이 사용합니다. 오. 한국은 발효식품과 다양한 반찬이 매력적이며 김치, 불고기, 떡볶이 등이 대표적인 한국 음식입니다. 육. 멕시코는 타코, 엠파나다, grilled corn 등 멕시코 음식이 매력적입니다. 칠. 인도는 향신료를 많이 사용한 커리 요리와 나안을 대표적인 음식으로 갖고 있습니다. 팔. 중국은 다채로운 요리가 많이 있으며 정체, 짜장면, 딤섬 등이 중국 음식의 대표적인 메뉴입니다. 구. 스페인은 파에야, 타파스 등의 요리로 유명하며 해산물 요리가 인기 높습니다. 십. 미국은 스테이크, 핫도그, 버거 등 다양한 음식이 있으며 양식 요리가 유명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나라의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세상, 여행을 통해 다양한 음식과 문화를 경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